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우리가 알아서 할 것입니다. 미국은 내정 간섭하지 마십시오. 십이월 삼일 내란이 발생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내란 세력들이 진압되기는커녕 내란 수괴라는 작자는 대통령 관저에서 술 먹고 농성을 벌이고 있고, 내란 공범과 동조 세력들은 정치 깡패이자 팔십 년대 민주주의를 외쳤던 학생들과 국민들을 쇠파이프로 때려 죽이고 영안실 벽을 뚫고 시신을 탈취하던 백골단을 창설하겠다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등 온갖 막말을 내뱉으며 민주주의를 유린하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 곰곰이 생각해보게 됩니다. 처음 비상계엄이 선포되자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 그러나 분노한 국민들에 의해 윤석열의 비상계엄이 실패로 돌아가자 한국민들의 투쟁을 지지한다. 다만 헌법적 질서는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어느 누가 지도자 되든 한미동맹은 변함없어야 되고 공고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최상목이라는 자가 권한대행이 되니 이제 한술 더 뜹니다. 주한미 대사와 신임 주한미 사령관이 최상목을 만나서 당신 체제를 지지한다. 헌법적 질서를 지켜라. 한미동맹을 굳건하게 지켜라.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미국의 국무부 차관이 최상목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리고 한다는 말이 헌법적 질서를 지켜야 한다. 한미동맹을 지키는데 함께 해줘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 여러 나라 외교 관계에서 볼 때도 아주 무례한 일이며 내정 간섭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합니다. 미국은 내정 간섭하지 마십시오. 한국 국민은 들쥐와 같아서 어느 누가 지도자가 되든 상관이 없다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이 광주 시민을 총칼로 학살할 때 주한미 사령관 워컴이라는 작자가 한 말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승낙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한 자가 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일월 이십일일 취임하는 트럼프가 한 말입니다. 대한민국이 미국의 속국입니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우리가 알아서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 함께 외쳐봅시다. 미국은 내정간섭 즉각 중단하라고!